안녕하세요. 이번 동영상은 시한부 종말론의 죄를 지은 개신교 목사라는 제목의 동영상입니다. 이번 동영상에서는 지난 팔십 년대, 구십 년대를 비롯해서 이천 년대까지 시한부 종말론을 적극적으로 주장하고 방관했던 한국 개신교 목사들의 죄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시한부 종말론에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는 제가 얼마 전에 동영상을 올린 기억이 있지만 기존 정통교회 교단에서 시한부 종말론 자체를 퍼뜨리고 성도들을 잘못된 길로 이끈 그 죄에 대해서는 반드시 지적해야 된다는 생각에 동영상을 제작했습니다. 종교 지도자로서 자신이 신적 계시를 받았고 예수님의 예언을 인용해서 신도들에게 종말을 대비하라고 하고 모든 가산을 순교, 선교, 구제를 위해서 다 바치라고 소리 지른 죄가 결코 작은 죄가 아닙니다. 천구백구십이 년을 지나서 이천 년대를 지나 끊임없이 전쟁이나 자연재앙이 덮일 것 같으면 종말론을 들고 나오는 반복적인 사기가 지속되고 있는 한 예수님께서 직접 하셨던 그 모든 예언의 신뢰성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 문제의 가장 핵심은 단편적인 것만 보고 예수님께서 하셨던 말씀하고 연결을 지어서 확정적인 사실이라고 결론 짓는 그런 사람들 때문에 반복되고 있는 것입니다. 목회자는 면책 특권이 주어진 자리가 아닙니다. 예수님은 당시 유대 지도자들의 예수님에 대한 자아정체성 부정에 대한 비판만 하지 않으셨습니다. 미래의 이단 교주만 비판하시지도 않으셨습니다. 반복하지만 기독교 지도자들 중 유독 신유의 집회에 집착하고 예언, 귀신 쫓는 사역, 능력을 보인 지도자들, 그리고 시한부 종말론자들을 경고하시고 절대로 그들을 구원하지 않는다고, 그리고 따르지도 말라고 하셨습니다. 이렇게 폭넓게 종교 지도자를 경고하시고 거듭거듭 구원하지 않겠다는 말씀하시는 예언은 다른 신화에는 나타나지 않습니다. 믿고 능력을 보이고 때가 가까이 왔다는 그런 선지자 노릇을 했던 그런 지도자급 종교인들을 구원하지 않는다고 왜 그렇게 말씀하셨겠습니까? 제가 중고등 학생 때만 해도 예수님의 재림에 대한 열망은 대단했었고 그러한 예언의 성취를 맞추어서 설명하려는 그런 책은 있었습니다. 당시에는 이란 이라크 전쟁이 있었고 이라크의 쿠웨이트 침공으로 인한 미국의 개입으로 전쟁이 격화하던 때였습니다. 그로 인해서 정유 공장이 불타면서 그 검은색 연기가 하늘을 덮어서 태양이 정말 핏빛으로 변하는 그런 예언의 성취가 이루어진 것처럼 보였습니다.
아파치 헬기, 탱크의 모습과 전장을 누비는 소음이 마치 요한계시록의 묘사와 일치한다면서 난리였고 그리스도의 복음이 여기저기 퍼진다고 예수님의 예언이 맞아떨어진다면서 그리스도의 재림이 임박했다고 다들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당시에는 그러한 시한부 종말론을 비판하거나 너무 성급하게 정해서는 안 된다라는 관망자세로 보는 그런 태도를 불신자인 것처럼 몰아세우는 그런 분위기였습니다. 신앙이 있는 사람이라면 예수님의 재림이 임박했다고 여겨야 한다고 사람들을 몰아세울 때였습니다. 그런데 종말론을 주장하던 사람들의 방향이 날짜를 확실히 정하는 분위기로 돌아서고 재림과 휴거는 확정적이다 하는 분파가 생겨나기 시작하고 교회에서 사람들을 모으기 시작하니까 그제서야 부랴부랴 정통 교단이라고 주장하는 이들은 아 그건 아니고 하는 식으로 자신들은 책임 없다는 식으로 발뺌을 했습니다. 예수님은 이미 이런 상황을 예언하셨고 왜 때가 가까이 올 것이라는 말씀을 하셨지만 때가 왔다는 말로 선지자 노릇하는 이들을 따르지 말라고 하셨겠습니까? 제가 염려하는 것은 이 천구백구십이 년 휴거 사건으로 인해서 예수님의 신성과 관련된 예언이 자칫 이단 사상처럼 여겨지는데 한국 개신교 목사는 그 일에 언급을 하지 않고 그냥 넘어가려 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개신교 목회자들은 자신들이 거짓 선지자의 시한부 종말론을 퍼뜨린 죄에 대해서 회개할 생각도 없이 그 당시 해외 선교를 해야 한다면서 설교값으로 받은 그런 어떤 헌금도 돌려줄 생각도 없습니다. 너도 나도 재림과 휴거가 임박했다는 말로 분위기를 몰아갖고 그 분위기에 적극적이지 않으면 불신자에게라고 한 것처럼 몰아세우다가 극렬 분자들이 날짜까지 정해 휴거를 확정일자까지 받았다고 하니 그제야 물러서서 나는 잘못 없다고 하는 것이 이것이 영적 지도자의 역할입니까? 요한복음을 보면 말미에 왜 예수님께서 자신들의 때에 오실 줄 알았는지 착각했다는 그 이유를 적었습니다. 베드로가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던 그 제자를 보면서 이 사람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라고 말을 하자 예수님께서 내가 다시 올 때까지 그를 둔다 할지라도 너에겐 무슨 상관이냐, 나를 따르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것 때문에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던 제자가 세상을 떠나기 전에 예수님께서 오신다는 그런 착각을 했다는 그런 말을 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그런다 할지라도 무슨 상관이냐라는 그런 말이었을 뿐이었다는 그런 설명을 했습니다. 그 이야기는 무엇입니까? 제자들이 왜 착각을 했는지 이유를 적은 것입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설사 늦어진다 할지라도 한 사람이라도 회개하고 구원 얻기를 더 원하신다는 그런 하나님의 뜻을 알라고 권면하는 말을 했습니다. 그 말씀을 보고서라도 절대로 시한부 종말론을 퍼뜨려서는 안 되는 것이었습니다. 이천 년 전 제자들은 착각을 했더라도 이해할 수 있었지만 제자들이 왜 착각을 했는지 그 이유를 적어놓은 복음서를 본 후대 기독교인들은 절대로 그런 일을 해서는 안 되는 것이었습니다.
이천 년 전 착각한 제자들은 무죄하지만 현대 목회자는 유죄입니다. 적어도 제자들은 자신들이 생존하는 동안 헌금으로 자신의 재산을 늘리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한국 개신교 목사는 미전도 종족에게 전도해야 한다면서 해외 선교비와 종말론을 연계해서 선교 사업으로 자신의 부를 쌓은 종교 사기를 저질렀습니다. 예수님은 각자 말한 대로 심판하신다고 말씀하셨고 야고보서도 그러했습니다. 과거에 거짓 선지자처럼 종말론을 주장하면서 성도들에게 그리스도의 재림이 임박했다는 분위기로 몰아가면서 교묘하게 날짜만 언급하지 않았으니 이단이 아니라는 그런 생각을 해서는 안 됩니다. 왜 제가 이 문제에 관심을 가지고 현대 원로 목회자들을 비판하냐면, 성도들은 집요하게 씨씨티비로 잡아서 앉아있는 위치, 헌금 액수 집요하게 따지면서 성도가 한 말, 태도 하나하나를 잡아서 불순종의 마 누구, 사 누구 하면서 마치 강박증 환자처럼 성도들의 일거수일투족을 감시하면서 조금이라도 트집 잡힐 만한 그런 말과 행동을 하면은 용서 없이 저주를 하면서 정작 목사인 자신들은 돌이킬 수 없는 영적 지도자로서의 죄에 대해서는 관대하다 못해서 죄라는 인식조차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 당시에 예수님의 재림이 임박했다고 하면서 성도들을 몰아세우고 해외 선교로 해야 한다면서 오직 지상명령만을 따르라, 전도만이 지상명령이다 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만을 위해 살아라 하는 식으로 성도들에게 돈을 취한 모든 사람들이 다 이 사이비 종말론, 시한부 종말론을 저지른 죄인들입니다. 예수님은 성직자의 거짓과 위선에 있어서는 그때 당시 유대인 지도자나 현대 이단 교주, 기독교 교단 목사까지 비판을 하셨고 심판을 예고하신 분이십니다. 그 죄를 개신교 목사가 지은 것입니다. 여기서 잠시 예수님께서 종말에 대해서 예언하셨고 자신이 심판주로 다시 재림하실 것이라는 말씀을 하셨다는 그 확실한 증거를 제자들의 행동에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종말을 예언하시면서 동시에 그 신성의 심판주로서의 재림이 역사적 사실인 이유는 바로 제자들의 서두른 행동에 있습니다. 제가 복음서를 신화로 믿지 않는 이유는 예수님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던 그 제자들, 가까웠던 제자들의 의심과 불신, 그 이후에 믿음으로 변화하는 과정 자체가 상세하게 기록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예수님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목격했던, 그리고 예수님의 음성을 들었던 그 사람들의 행동 변화까지 목격된 상황으로 기록되어 있기 때문이라고 늘 말씀드렸습니다. 예수님의 재림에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마치 이단 사상인 것처럼 느껴질 정도로 과거 휴거 소동이 큰 영향을 미쳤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는 예수님께서 분명히 하신 말씀이고 제자들도 믿었던 것이기 때문에 그 예언에는 문제가 없지만 그 예언을 해석함에 있어서 현대 상황하고 유사한 부분이 겹치다 보니까 그 부분만 확대해서 그리스도의 재림이 임박했다 하는 식으로 결정적으로 말하는 것, 그것이 이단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수난을 당한 이후에 한때 신앙을 잃었던 제자들은 예수님 부활 이후 한 가지 확실한 변화를 보였습니다. 단지 예수님의 부활만 믿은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재림까지 믿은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 다시 오신다는 말씀을 하신 것이 후대 예수님을 신격화하려 했던 제자들의 의도였겠습니까? 만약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확신이 없었다면, 그리고 만약 예수님께서 재림하신다는 약속이 없었다면 제자들은 절대로 그 말을 억지로 만들어서 믿을 정도의 그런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다음에 부활하신다는 그 약속조차도 믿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시는 것을 막으려고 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 제자들의 행동, 예수님의 십자가의 수난을 막으려 했지만 그럴 수 없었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이후에는 부활을 믿지도 않으려고 했고 모든 걸 포기한 상태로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을 직접 본 이후에는 예수님의 부활만 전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재림까지 전할 정도로 예수님의 신성에 대한 확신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을 처음 박해했던 바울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었기 때문에 그 미래의 약속을 적은 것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예수님을 신격화하려 했던 제자들의 의도는 아니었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기록하고 그렇게 전하고 믿었던 것이었습니다. 중요한 사실은 신약은 예수님 말씀뿐만 아니라 그 말씀에 반응을 보인 제자들의 행동도 함께 그려져 있습니다. 특히 제자들의 믿음의 변화가 말뿐만 아니라 행동으로도 분명히 나타나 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수난과 부활을 예언하실 때까지만 해도 그 부활을 믿지 않았던 제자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본 이후에는 완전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언제 오신다는 약속도 구체적으로 하지 않았는데 제자들은 복음 전도를 아주 서둘렀고 제자들로부터 들은 유대인, 헬라인, 그리스도인들은 자신의 재산을 공동 재산으로 제자들 앞에 두었습니다. 바나바 역시 재산을 털어서 복음 전도자로 살려고 작정을 하고 모두 공동 재산으로 내놓았습니다. 이들의 행동은 자신의 삶이 그리 오래지 않을 것이라는 그러한 예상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 보이는 전형적인 행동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들은 예수님의 부활 이후 급격한 심리적 변화를 겪은 사람들의 일반적 행동을 보였다는 것만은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복음서에 기록된 제자들과 제자들로부터 예수님의 복음을 듣고 믿음을 가졌던 그런 사람들의 변화는 예수님의 부활 이후 급격한 심리적 변화를 겪은 사람의 일반적 행동을 보였다는 것만은 사실입니다. 다른 신화에서는 이렇게 신인의 현현을 믿자마자 급격한 행동적 변화를 겪는 그러한 신도들이나 목격자들의 심리적 변화가 동반된 행동 묘사는 찾을 수가 없습니다. 특히 열두 제자들처럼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 받아들이지도 믿지도 않았던 모습에서 급격한 변화로서 확신하는 모습은 더욱 그러합니다. 그것도 예수님께서 다시 오신다는 그 예언에 대한 확신을 보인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들이 믿지 못했던 부활을 실제로 보고 나니 처음 들을 때 믿기 힘들었던 재림의 주로서 예수님을 기다리고 그때까지 최대한 빨리 그리고 멀리 복음을 전하려고 했던 그런 흔적들이 보입니다. 그렇다면 이 행동적 특성은 예수님의 예언을 듣고 행한 제자들의 행동이 기록된 것이어서 그들이 스스로 증언했던 예수님의 재림의 예언을 듣고 신뢰를 갖고 반응한 자신들의 증언 내용에 부합하는 행동적 증거입니다. 예수님께서 재림을 말씀하셨고 자신들이 한때 의심했지만 이제는 믿고 확실하게 전했다는 그런 증거들이 문서에 남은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만약 그 말씀을 하지 않으셨다면 제자들이 그렇게 행동을 했을 리가 없습니다. 예수님을 처음부터 믿지 않았던 바울도 그 예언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요한복음 끝에 자신들이 재림을 오해한 이유를 적었습니다. 내가 다시 올 때까지 그를 둔다 할지라도 너에게 무슨 상관이냐. 베드로에게 하신 말씀, 그것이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던 제자가 살아있을 때 오시는 줄 알았다고 하면서 그 뜻은 아니었다고 한 것이었습니다. 자신들이 어떻게 믿었고 또 어떤 부분에 있어서 예수님께서 다시 오신다는 말씀은 하셨지만 그때를 착각을 했는지 후대 사람들에게 전하려 했습니다. 그렇다면 적어도 예수님께서 공관복음에서 재림의 주로 다시 오신다는 그 약속을 후대 제자들이 신격화하기 위해서 억지로 했다는 말보다는 예수님께서 직접 하셨고 본인들이 믿지 않았지만 예수님의 부활을 직접 보고 난 이후에는 다 믿었지만 그 시기에는 착각을 했었다는 그런 행동, 그런 행동들, 그리고 생각을 조율하고 왜 오해했는지 알리려고 했던 그런 의도가 보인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베드로는 하나님의 목적은 최후의 심판이 빨리 내려지는 것이 아니라 한 사람이라도 더 회개해서 구원을 얻는 것이 목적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한 명이라도 회개하는 이를 찾는 것이 심판을 위한 재림보다 더 원하신다고 했습니다. 저는 기독교인으로서 예수님의 재림에 대해 끈기를 가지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려야지 내가 살아있는 동안 재림의 시기를 끌어당길 목적으로 예언의 일부를 우격다짐으로 끼워 맞추어 사람들로 하여금 그렇게 믿으라고 독려했던 팔십 년대, 구십 년대 한국 기독교 목회자의 거짓 행위를 그대로 용서할 수 없는 죄로 여기는 것입니다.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미국에서도 이런 일은 항상 있었습니다. 그런데 시한부 종말론을 사람들에게 퍼뜨리고 그 날이 지나도 오지 않으면 그냥 넘어가는 식으로 했던 그런 분파들이 정통 기독교로 남았는가? 그렇지 않습니다. 결국은 이단화되었습니다. 지금 한국교회 문제가 무엇이냐 하면은 한국 개신교 전체가 이단과 정통의 구분이 없다는 점입니다. 시한부 종말론을 퍼뜨린 사람이나 날짜만 정하지 않았지 자기가 특별한 선지자이고 그리스도의 재림이 임박했다는 말로 성도들을 몰아세운 그 행태는 이단과 전혀 다르지 않을 뿐만 아니라 목회자를 특별한 선지자의 대열에 올려놓고 자신의 말만 들으라는 이 행태가 미국에 있는 이단과 동일한 행태입니다. 그런 행태로 인해서 예수님의 신성, 예언이 모두 조롱거리가 되었고 심지어 이단 사상처럼 여겨지도록 일반에 비치게 하고도 당시 막대한 선교비, 구제금, 건축비, 일반 헌금 모아서 자기 교회 재단 자금, 사업비로 유용하고 사유화했습니다. 회개가 어디 있습니까? 무엇이 죄입니까? 그러나 이 모든 뻔뻔한 죄에 대해 반드시 심판이 있을 것입니다. 죄가 아니라고 한 그 죄를 부인하는 태도로 인해 더 큰 형벌을 받을 각오를 하고 마지막을 준비하십시오. 예수님의 재림은 기독교인들에게 가장 거룩한 날이고 구원의 날입니다. 기독교인이라면 그 예언을 소중하게 여기고 조용히 기다려야지 그 소중한 약속을 무분별하게 전하여서 기독교의 신뢰를 떨어뜨려서 불신자들에 대한 심리적 벽만 높였다면 그 어리석은 행동에는 책임을 져야 합니다. 당시 우상숭배 사회에서 유일신 사상 전하고 모세의 율법을 전하는 그런 회당에서 전도하는 이들을 왜 예수님께서 저주하셨겠습니까? 왜 때가 가까이 왔다는 예수님께서도 하신 말씀을 하는 사람을 거짓 선지자라고 하셨겠습니까? 예수님의 이름으로 능력을 보였고 예언을 했고 심지어 악령을 쫓은 자도 모른다 하리라 하셨겠습니까? 불법을 행하는 자들이라고 하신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해야 할 때입니다. 겉으로는 선지자인 척했고 겉으로는 능력을 보인 척했지만 그 뒤에서는 예수님께서 비판하셨던 그 돈에 대한 욕심을 끊지 않고 그 돈을 사유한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당시 유대 종교 지도자이거나 현대 개신교 목사이거나 상관없이 예수님을 심판하신다고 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표면적 교리 고백이 아닌 내적인 믿음의 깊이를 보십니다. 복음을 전함에 있어서 특히 예수님께서 신적인 심판의 주로서 다시 재림하신다는 그 예언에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 조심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예수님과 관련된 가르침에 있어서 그 당시 종교 지도자들을 비판하신 것, 그리고 가난하고 소외된 이웃들에 대한 관심, 그리고 은밀하게 종교 지도자가 그렇게 가난한 자의 가산을 취하고 모른 척하여서 그들을 위기에 빠지게 하고 대신 자신들은 종교의식, 보여주기식 선행을 하는 그런 위선적 행위를 한다는 사실을 공개적으로 비판하신 것. 그리고 또한 당시 살기 위해서 몸까지 팔아야 했던 여성이나 그러한 여성들을 대상으로 남성들이 쉽게 결혼하고 또 싫증나면 이혼하여서 음욕을 채우는 그런 남성들의 이중성을 비판하신 것, 그러한 공의의 관점의 인식이 분명히 있으신 분이라는 그런 사실을 가르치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단순히 누구나 알 수 있는 도덕적 가르침만 전하신 것이 아니라 그 당시 위선적인 종교 지도자들 그리고 남성주의의 사회에서 여성들을 어떤 식으로 성적 놀이개로 사용하는지 잘 아시고 그들 죄의 원인이 되었던 기득권층 남성들을 비판하셨습니다. 현실 사회에 대한 인식이 있었고 그리고 공의의 관점으로 비판을 하셨다는 목격자적 증거가 남은 것입니다. 동시에 그러한 상대방의 마음을 미리 알고 대답하셨다는 제자들의 증언에 합당한 예수님의 대화 방식이 사복음서에 공히 기록되어 있었다는 제자들의 증언을 통해서 그러한 목격자 증언이 사복음서라는 신뢰를 얻어야 합니다. 그러고 나서 영적 경험을 하면 예수님의 재림의 예언도 믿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예수님의 공의의 관점에 대한 증언을 아예 무시하거나 단지 표면적으로 그 가르침을 읽기만 하고 개인적인 의심의 문제를 해결도 하지 않은 사람에게 신적 존재로서의 재림을 다짜고짜 말하고 안 믿으면 사 누구 마 누구라는 저주를 퍼부으면 그 사람이 바로 천국의 열쇠를 들고 자기도 들어가지 않고 남이 들어가는 것도 막는 것이 됩니다. 상대방의 신앙의 깊이 인식도 없이 길거리에서 소리 지르는 사람은 하나님의 뜻을 행한 것이 아니라 복음의 길을 방해하는 자입니다. 정 본인이 예수님이나 제자 바울이라면 그 정도의 영적 능력, 악령을 그 자리에서 내어 쫓고 피부병을 고치고 죽은 사람 살리는 그 능력을 보이고서 돈을 받지 않을 정도의 신앙으로서의 인격을 갖춰야 합니다. 그 값없이 받았으니 값없이 주어라는 약속 행하지 못한다면 길거리에서 전도하지 마십시오. 길거리에서 소리쳐서 예수님을 전한다고 예수님이나 바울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값없이 받았으니 값없이 주어라 하신 말씀을 행해야 예수님의 뜻대로 전하는 자입니다. 집회를 한다면서 소리를 지르고 되면 되고 말면 말고라는 식으로 치유받은 사람만 초점 맞추고 다량의 헌금을 사유화하고 사치품을 사고 유흥비로 소비했다면 천국의 길을 스스로 닫는 행위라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앞으로 기독교가 변화하려면 과거 기독교 지도자들이 지었던 죄에 대해서는 반드시 회개하고 그 부분에 있어서는 평신도라 할지라도 반드시 비판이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한국의 개신교가 뿌리가 강하지 않다는 것을 느낄 때마다 안타깝습니다.
회개한다는 얘기는 자신 스스로 구원을 이룰 수 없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해서 예수님의 부활을 믿음으로 죄사함을 통한 구원 외에 없다는 그런 고백을 위한 자기 포기의 자세입니다. 저는 지금 한국 개신교 목회자들, 특히 지금 원로라고 하면서 지도자라고 하는 이들, 양심이 있다면 팔십 년대, 구십 년대 종말론을 퍼뜨리거나 방관한 죄 회개하고 당신들이 지금 소유하고 있는 그런 사유재산들 모두 하나님의 것을 게하시와 가룟 유다의 죄를 동원해서 훔친 것이라고 고백하고 모두 교회에 헌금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야 천국에 들어갈 것입니다. 감사합니다.